자, 다음 참가자는 김소영 씨의 무대인데 이분은 오십 년 동안 전자올겐을 연주하신 분입니다. 그래서 직접 라이브 바도 운영하면서 전자올겐도 들려드리고 노래도 들려드리는데 오늘 도전장을 냈습니다. 자, 과연 김소영 씨가 어떤 노래 실력을 선보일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.
떠나가는 뒷모습을 그냥 선 채로 붙잡지도 못하고 그냥 선 채로 당신은 노을 속에 멀어만 가니 사랑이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네. 가던 발길 돌려주세요. 뒤돌아서 나를 보세요. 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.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. 아, 노을 치는 들녘길에서 어쩔 줄 몰라, 어쩔 줄 몰라, 그냥 웁니다. 누릴 적엔 노을빛도 내 맘 같더니 이제 보니 노을빛은 눈물에 가려 나만 홀로 들녘길에 울고 섰으니 사랑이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네. 가던 발길 돌려주세요.
뒤돌아서 나를 보세요. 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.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. 아, 노을지는 들녘길에서 어쩔 줄 몰라, 어쩔 줄 몰라, 그냥 웁니다.
네, 우리 김소영 씨 신흥의 들녘길에서라는 노래를 불러주셨는데 노래를 부르고 난 지금 어떠세요, 기분은?
아, 근데 이상하게 떨리고 긴장하고 그래.
아, 다 떨려요.
요즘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.
그렇죠. 저도 사실은 가수거든요. 근데 난 노래를 안 하잖아요. 여기 판정단 앞에서 너무 무서워서. 하지만 떨리는 무대 잘 하셨으니까 우리 판정단 여러분들의 아, 별을 몇 개 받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을 눌러주세요. 오십 년 동안 전자올겐을 연주하신 김소영 씨, 하나, 둘, 셋. 네, 목 컨디션이 안 좋아서 별 세 개를 받으신 것 같습니다. 아, 우리 유현상 씨 어떻게 보셨는지요?
네, 저 노래 잘 들었습니다. 예. 제 목 상태가 좀 안 좋으셔가지고 어, 정말 필요한 그 고역 내는 부분에서 좀 거칠고 좀 이렇게 힘이 좀 이 힘을 내지 못해서 거기까지 이렇게 도달하지 못하는 네, 그런 거를 제가 좀 들었고요. 그 제가 어디 기댈 데가, 노래는 잘하시는 건 확실한데 기댈 데를 제가 못 찾았어요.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감정을 실어서 노래하시다 보니까. 근데 뭐 노래는 물론 잘하시는 분이니까 하여튼 수고했습니다.
네, 우리 배일호 씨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네, 지금 <laughs> 내가 할 말을 우리 유현상 씨께서 전부 해버렸어요. 어, 근데 이런 게 있어요. 예, 목소리는 어, 아껴야 또 좋은 소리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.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전자올겐 하시면서 노래도 하시는 모양인데 어, 이렇게 경연대회에 나오기 전에는 좀 쉬시면서 나왔으면은 아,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이 충분히 발휘됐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네요. 그래도 잘하셨습니다.
네, 자, 그래도 멋진 도전에 많은 분들께서 박수를 보내주셨을 겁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